자유롭습니다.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자유롭게 결혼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성경 말씀 보면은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해놓고 있습니다. 교회는 주로 자매들이 많고 형제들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자매가 팔십 퍼센트다 보니까 자매들이 믿는 총각들하고 결혼하다가 늙어 죽는 경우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결혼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서 안 믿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느니 내가 차라리 죽겠다. 그래서 사십팔 세 청년부가 생겼고 오십이 세 청년부가 생기다가 지금 오십육 세 청년부가 생기기 직전까지 왔다 이거예요. 자기들끼리 있으면서 서로 결혼 안 하는 그런 시대로 왔는데 성경은 그런 거를 너무 가리지 말아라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이십 퍼센트밖에 남자 이십 퍼센트, 여자 팔십 퍼센트인데 또 남자 이십 퍼센트 중에 이게 쓸만한 게 되겠다. 그냥 그 말하지 않겠습니까? 그 일 퍼센트쯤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범위를 잘 해서 결혼을 하도록 해라, 이렇게 돼 있어요.